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달리기 하러 나왔는데요. 오늘은 1시간 이상 편안한 조깅 페이스로 달리는 시간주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코너 속의 코너, 러너라면 시간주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Let's go! 1km 5분 38초, 2km 5분 36초 페이스, 3km 5분 28초 페이스. 날씨가 선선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1시간주 이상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달릴 때 음악 듣는 것보다 발소리를 듣는 게 리듬감이랑 cadence 맞추기가 편한 것 같아요. 4km 5분 24초, 5km 5분 22초 페이스, 6km 5분 21초 페이스, 7km 5분 21초 페이스, 8km 5분 18초 페이스, 9km 5분 15초 페이스, 10km 5분 12초 페이스. 한 50분 정도 뛴 것 같아요. 10분만 더 뛰면 1시간 채웁니다. 화이팅! 11km 5분 13초 페이스, 12km 5분 15초 페이스, 12km까지만 달리겠습니다. 시간 확인하니까 1시간 3분 정도 달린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주로 1시간 이상 뛰는 걸로 해봤는데 꾸준하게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페이스를 높이어서 빨리 달리는 것도 중요한데 끝까지 완주하는 게 또 마라톤의 제일 큰 부분이니까 시간주로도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15km 떴을 때 1시간 20분 좀 넘었으니까 1시간 30분 뛰는 것도 좀 해보고 2시간 이렇게 시간주로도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훈련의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하시죠. 네, 오늘은 토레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미!